믿기 어려운 세상에 속지 않는 지혜를 드리는 풍수명가의 생기누리 이춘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발하기 전에 땅의 형상을 알아야 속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송에 큰 힘이 됩니다. 땅도 다른 생물과 마찬가지로 살아서 숨을 쉽니다. 그리고 비와 바람 등 자연현상으로 인해 변함으로 시간이 흐름에 따라 색깔과 형상 그리고 생기도 변하고 그로 인한 느낌까지 달라집니다. 하지만 각기 다른 땅들이 지니고 있는 생기를 정확히 알아내는 일은 아직까지 과학적인 계측 장비가 개발되지 않아 불가능한 실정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부득이 기감으로 감지한 생기를 토대로 땅을 살펴보고 이론으로 유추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람과 땅의 생기 교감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것입니다. 땅은 근본적으로 산과 물의 교감, 즉 음양의 조화 속에서 생기가 각기 다르게 만들어집니다. 또 만들어진 생기는 외부 환경에 의해 보존관리되는데 그 생기의 좋고 나쁨에 의해서 땅의 가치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풍수술법만으로 외형적인 조건을 갖춘 땅이 좋은 생기를 가진 땅이라고 믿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것은 신빙성이 낮은 확률 이론에 의지하는 것으로 실제 생기와는 큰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술법만으로 땅을 살피는 것은 땅에 속기가 쉽고 진실과 거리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생활 주변에 존재하는 대표적인 자연환경으로 산과 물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개인의 선호도가 다른 것은 각자의 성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논어에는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하고 동적이고 낙천적인 성격의 소유자이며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하고 정적이며 고요하여 건강을 잃지 않으므로 장수하는 체질의 소유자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산과 물이 지닌 본질적인 기의 차이가 사람의 성품은 물론 체질과 연관이 되며 결국 수명과 관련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좋은 집터는 지계의 근원인 좋은 땅에 의지해서 만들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좋은 산은 근원이 길고 외형상 부드러운 형상의 산을 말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생기를 지닌 터가 좋은 집을 만드는 토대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만사의 순리가 그러하듯 산도 연륜을 더할수록 날카롭던 산의 외형이 풍우와 계절에 씻겨서 부드러워집니다. 또한 형상도 점차 바람이 든 풍선처럼 표면이 탱탱해집니다. 그렇게 된 땅이라야 지기도 단단하고 부드러워지는 것이 자연의 순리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오래된 산이 좋은 땅은 아닙니다. 산도 사람과 같아서 기의 절정기를 지나면 늙게 되고 그 징후가 겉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노인의 주름처럼 땅 표면에 줄줄이 패인 작은 골들은 지기를 다한 노쇠한 땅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산도 경륜을 갖추고 있으면서 그 모양새가 처녀의 젖가슴처럼 봉긋하고 탱탱함을 유지하면서 부드러운 곡선을 지니고 있는 땅이 좋은 땅입니다. 그러므로 산의 규모가 크다고 반드시 좋은 산은 아닙니다. 히말라야 고산 아래 살기 좋은 땅이 드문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작아도 단단한 형태를 지니고 생기가 모여 있어야 하고 그 근원이 길어야 좋은 산입니다. 문제는 자연현상에 의해 만들어진 좋은 형상을 지닌 땅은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땅의 외형을 보완하는, 보완하여서 좋은 땅처럼 만들려고 갖가지 방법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이런 원리를 도외시하고 적당한 접근성과 입지 조건만 갖추고, 갖춘 땅이면 마음대로 형상을 만들어냅니다. 중장비를 이용하여 인위적으로 깎아서 낮추거나 엄청난 토양을 성토하고 석축하여 높이는 등의 방법으로 원하는 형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외형을 크게 변형시켜 보기 좋게 만든 땅일수록 좋은 주거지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런 땅은 지기를 새롭게 발산하는데 오랜 세월이 필요하므로 특히 단독주택 부지로서는 좋지 못합니다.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는 생각으로 땅을 만드는 것은 오히려 땅의 생기를 해치는 제약입니다. 살아있는 땅을 크게 상처내고 지기를 변화시킨 대가는 언젠가 반드시 치르게 된다는 사실을 역사 속의 많은 사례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좋은 택지가 부족한 상황에서 나쁜 땅을 모양만 좋은 땅으로 개발하여 매도 차익을 크게 내는 전문꾼들이 많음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집을 지을 부지를 구입할 때는 반드시 그 땅에 대한 개발 전의 형상과 용도 등을 알아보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특히 성토를 과다하게 했거나 절토한 땅에 암반이 노출된 경우 등은 좋지 못한 대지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주택 등 건축물은 반드시 매립지가 아닌 생땅에 건립해야 지기를 제대로 받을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시중지간들이 효력을 강조하며 즐겨 사용하는 비보 처방은 덕보다는 실이 큰 경우가 많으므로 절대로 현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형상과 높이, 높낮이를 과다하게 변형시킨 땅은 구입하지 않는 것이 자신과 가족을 위하는 일입니다. 땅을 볼 때도 오리지널이 최상이라는 원판 불변의 진리를 생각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